어어어 왜, 나 금방 태어났다고 연계. 아! 니 나 두 번 죽이는 거다. 나 왜 그러는 거야? 모든 히히, 손톱 발사. 착착착착 가자. 오, 위도우메이커. 샷! 아! <laughs> 나이스! 아하! 이런! 괜찮아요. 애들 다 박살냈어. 지금 뭐 어쩔 낀데. 아, 이거 에코가 미는 거 맞냐? 응? 으이? 맞냐고? 오, 맞대요. 아, 찢어버려. 탈모빔! 아자! 야! 아하하하! 그래도 하나 밀었죠? 오호이. 안돼! 어어! 왜, 나 금방 태어났다고, 연계! 아니, 신생아를 이렇게 죽여버리면 어떡해요. 태어나자마자, 응예! 하고 있는데 바로 죽여버리면 어떡해요. 와보시지? 내가 이쪽으로 갈 것 같냐? 갈 것 같냐고. 아!
빼기.
<laughs> 너무 정직하게 와버렸잖아. 빼기샷? 아! 핫! 오! 아하하하. 그래도 뭔가 했다. 그리고 바스티온.
어림없는 소리.
안돼! 부활하지 마! 야, 나 바스티온 할 거란 말이야. 바스티온 할 건데. 아, 에코하기 싫다고 이래놓고 나 욕하면 너 진짜 외국인이구나. 욕도 못해. 이건 채팅 쳐놔야지. 바스 하려고 했는데 부활이라니. 야! <laughs> 아니, 나 바스 하고 싶다고! 아니, 거지 같은 너. 니 나 두 번 죽이는 거다. 야, 바스 하려고 했다고. 아, 뭐야, 라고.
배달의 민족 주문.
아, 리퍼 하려고 했는데 또 부활이야? 너 부활, 너. 아우, 씨. 아니, 그만 부활시켜. 너 나 좋아하냐? 너 부활, 너 부활. 부활이 영어로 뭐냐?
아니 지금, 아니, 나는 이거 할 말이 있어. 나는 에코 했을 때 내가 죽어가지고 난 부활 안 하고 난 딴 거 바꿀라 했어요. 근데 전마가 자꾸 부활시키는 바람에 내가 데스 수가 늘어날 수밖에 없어요. 그거 완전 개자식이라니까. 나도 못한 건 아는데 전마가 자꾸 나 여러 번 죽였어요. 아, 어이가 없네. 아, 진짜 지가 부활시켜놓고 3868 딜 DPS 6 이러고 있네. 그지 같은 녀석 진짜. 너도 필요 없어 임마. <laughs> 다 나가네. 그래, 다 나가라. 다 나가. 그지 같은 녀석들. 막아보자. <laughs> 그지 같은 녀석들. 아, 셰퍼드. 아, 네! 허허. 아, 나이스 메르시. 네, 메르시만 제일 잘하네. 아, 네! 오! 제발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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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다 죽일 수 있었는데. 내가 뭐 어쩌라고. <laughs> 야, 어쩌라고. 게임에 목숨 걸지 마. 그럼 넌 인생을 목숨 걸어본 적이 있느냐? 없잖아. 오케이. 나이스. 이제 돌아가서 다시 놀아줘야죠. 뭐야 이건 또. 꺼 임마. 끌어라. 뭐하냐. 아니 지가 저쪽에 갔으면서, 야, 쟤 뭐하는 애냐. 전마가 힐 안 되는 곳에 들어가 놓고 힐 달래. 어이없지 않냐? 아니 오늘따라 탱커들이 왜 이렇게 다 거지 같지? 오! 힐 묵고. 안돼! <laughs> 나 궁 있는데. 어! 아! <laughs> 너무 고달프다. 아! <laughs> 뭐야, 우리 건 줄 알았는데. 아, 제발! 고마해라. 아, 저 하는 거 없는데, 쟤.
예. 이런 젠장 안 받아주.
이런 젠장! 얘네 정대역까지
<laughs> 야 임마, 친구 없다고 하니. 나 진짜 친구 없어. 왜 팩트 폭격해? 왜 팩트 폭격해? 그러면 좋아연 안 좋아연.
에이씨, 왜 저래 진짜.
아, 이런 기분이었구나.